안녕하세요, 쌤쇼입니다.
안녕하세요, 쌤쇼입니다.
초등의 마로.
초등의 튜브쌤입니다.
네, 오늘의 주제는
말넘심. 선생님들에게 상처되는 말 맞추는 퀴즈입니다.
촬영에 앞서서 전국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가장 마음에 상처가 됐던 말 리서치를 진행해 봤는데요. 그 결과를 가지고 한번 저희가 맞춰보는 퀴즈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도와주실 분이 계시죠?
네,
안녕하세요. 플랜B입니다. 오랜만이에요, 여러분. 이 조사는 2020년 7월 중순쯤 언젠가 전국에 제가 아는 초등교사 30명을 대상으로 조사했고요. 구글 독스를 이용해 카카오톡 전달 방식을 사용했습니다. 구체적 연령이나 경력 따위는 반영되지 않았고요. 신뢰 수준 72.5%, 표본오차 플러스 마이너스 10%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문제부터 가볼게요. 아이들에게 듣는 말 중에 당신을 가장 자극하는 말 먼저 가겠습니다. 여러분이 1, 2, 3위를 맞추시면 돼요.
저는 뭔가 이렇게 활동을 친구들이랑 같은 반 친구들이랑 하려고 했을 때 막 열심히 준비한 활동인데 애들이 아, 선생님 재미없어요 했을 때 상처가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.
바로 나왔습니다. 마로 선생님이 가장 자극되는 그 말이 전국의 30명 선생님 중에서 가장 자극받는 말 1위로 등극했어요.
오, 1위.
선생님 재미없어요.
재미없어요랑 비슷한 말인데 그럼 시작하기 전에 이거 왜 해요?
아, 나 하려고 했는데.
역시 초등교사 인정.
있을 것 같아.
<laughs> 여러분 초등교사 인정. 네, 2위가 네, 바로 나옵니다.
아, 바로?
아무래도 그런 말들을 들으면 진짜 의욕이 쫙 빠지고 네, 어디 도망가고 싶은 마음까지 들어요.
음.
실은 1위, 2위가 다 재미가 없다, 이거 꼭 해야 되냐. 3위도 맞춰보세요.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.
그만하면 안 돼요?
<laughs> 그것도 좋은데요.
딴 거 하면 안 돼요?
아, 그것도 좋지만 뭐 없었어요. 근데 충분히 있을 법한 얘기고요. 일단 이거는 하기 싫어, 하기 싫은 마음과 다른 반과 비교하는 마음이 동시에 들어가서 더 열받을 수 있는 말이에요.
음.
<laughs>
딴 반은 이렇게 하던데.
바로 그겁니다. 3위 봅니다. 다른 반은 안 하는데 왜 우리 반만 해요?
반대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 선생님,
옆반은 영화 보는데 왜 우린 안 봐요?
다른 반은 다 하는데 우리 반은 왜 안 해요? 두 번째는요.
네.
자, 동료들에게 듣는 말 중에서 당신을 자극하는 말.
저는
아무거나 좀 던져보시죠. <laughs> 생각만 하지 말고.
좀 교장실로 와봐 이러면 제일 자극이 되던데요. <laughs>
여러분은 동료들한테 자극받는 말을 그렇게 많이 안 들어봤나 봐요.
너무 많은데 섣불리 말을 못 하겠어요.
저는 <laughs> 이것도 너무 많아서 섣불리 말 못하니까 제가 대신 해드립니다.
<laughs>
3위! 이거 꼭 하셔야 돼요.
아,
그냥 묻지도 따지지 말고 꼭 해야 된다는 이제 강요를 당하는 경우에 좀 열이 받죠. 저희가 아무리 공무원이고 행정직 말단 직원이라고 해서 지시에 따라야 되는 건 맞지만 비합리적이라고 생각 드는데 그건 꼭 해야 된다고 했을 때 자극이 된다고 합니다. 다음으로 저희가 학부모님과 대화 도중에도 살짝 자극되는 말이 없을 수는 없잖아요. 과연 어떤 말이 있을까요?
제 개인적으로 제일 상처됐던 말 중에 하나는 선생님 애가 없으셔서 모르시겠지만,
저도 들어봤어요.
있습니다. 네, 5위에 있습니다. 선생님 애 안 키워보셨죠?
근데 이게 그 말 들으면서 약간 제가 그래도 대학교에서 공부를 쭉 하고 임용고시도 공부를 하고 이렇게 나름 시험을 통과를 해가지고 자격증을 따서 온 사람인데 그 과정들이 다 무시당하는 느낌도 들고, 그 애가 없다고 만들어 올 수는 없잖아요, 어디서. <laughs>
<laughs> 신박한 발상이네.
저도 들었던 것 같은데 그냥 걱정이 많이 되는구나 싶었던 것 같아요. 걱정이 되세요? 하고 어머님은 한 명 키우지만 전 지금 26명을 키우고 있습니다. 믿어주십시오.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.
적어놔야겠다.
네, 그 다음 또 1순위로 올라온 게 있어요. 저기 공교육 시스템에 도전하는 말이어서 좀 많이들 자극이 되는 말인 것 같아요. 어떤 말일까요?
학원에서는 이렇게 하던데.
아, 네.
비슷하게 학원 숙제 학교에서 하는 거 막지 말아주세요.
접근 좋아요. 학교 일정을 좀 흐트러뜨리는 말이에요.
학원 가야 돼서 그런데.
그렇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좀 일찍 가면 안 될까요?
많이 들어보셨군요.
아,
학원 가야 되니까 빨리 끝내주세요.
맞아.
이 말 들었을 때 사교육이 공교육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여겨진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언짢기도 하고 이런 현실이 좀 안타깝기도 하고요.
맞아요. 심지어는 정규 교과 6교시까지 있다면 6교시를 막 5분, 10분 빨리 끝내주세요. 이런 학생도 있더라고요. 학원 가야 된다고.
수업 일정을 막 바꿔버리는.
만약에 학교 끝나고 남아서 뭐 청소하는 걸 못하겠다 그러면 학원 가야 돼서 뭐 다른 걸 하겠습니다 하면은 이해를 하는데, 학원 가야 되기 때문에 수업을 좀 빨리 끝내주시면 안 될까요? 이런 거는 정말 상처가 많이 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선생님에게 자극이 되는 말, 리서치 결과를 토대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리서치 결과를 토대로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이게 실제로 듣는 게 아니고 그냥 생각만 하는 건데도 그때그때 상황이 떠오르면서 막 섬찟하고 가슴이 철렁할 때가 많았어요, 오늘. 네.
선생님들에게는 오늘의 말이 어떻게 느껴지셨나요? 비슷한 경험 있으시면 댓글로도 달아주시고요. 더 이상 선생님들이 상처받지 않는 그날까지 전교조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안녕. 좋아요, 구독.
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.
안녕.